네, 안녕하세요. 이태건입니다. 오늘 장중에 녹화를 시작하는데요. 매일 장중 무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태건TV 검색해서 들어오면 됩니다. 자, 오늘 얘기하다가 여러분이 손절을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여러분 매매하다 보면은 한 10종목을 매매하면은 분명히 그 중에 한두 종목은 100%씩 올라가고요. 또 한두 종목은 마이너스 한 50%씩 떨어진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하느냐, 수익은 제한을 시키고 손실은 제한을 시키지 않는 거죠. 동화약품 갑자기 올라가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원칙을 세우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는 단타하기 때문에 수익이든 손절이든 웬만하면 그날 다 정리해버립니다. 웬만하면 당일 정리 원칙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의 원칙을 가지거나 수익이든 손실이든 정해진 그 목표치에서 다 커트를 하거나, 혹은 수익을 제한시키지 말고 손실만 제한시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은 정반대로 하는 경우가 많다. 수익이 났을 때는 이거 빨리 좀 돈을 챙겨가고 싶으니까 5%든 10%든 빨리빨리 날리고, 손실 나면은 이거는 어쩔 줄을 몰라 해가지고 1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나면 더 사버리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건 어떻게 되냐면은 수익이 날 수 없는 구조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그냥 실전을 안 돌리고 이론상으로만 봐도 이건 도저히 수익이 날 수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잖아. 이런 식으로 매매해서는 절대 수익이 안 난다. 이런 구조로는 절대 수익이 안 날 수가 없어요. 물린 걸 계속 그냥 물타기 하고 들고 있으면은 절대 수익이 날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게 이론적으로 구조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여러분이 손실 난 거는 마이너스 한 5%, 2, 3%에 빨리빨리 커트하고 수익이 나는 거, 예를 들어서 지금 동화약품이라든지 제가 추천드리는 뭐 DNC 미디어라든지 혹은 골드 펀드라든지 가만히 들고 있으면은 뭐예요? 계속 수익이 쌓여가죠. 100%, 200% 쌓여간단 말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 가져가다가 어느 기준점이 깨지면 커트를 하면 되고, 내가 샀는데 이건 사자마자 마이너스야. 그러면 뭐죠? 그럼 빨리빨리 커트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제가 말하는 비용이라는 거죠. 이게 사업으로 봤을 때, 우리가 떡볶이 장사를 한다고 봤을 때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죠? 월세를 내야 되고 인건비가 들어가고 그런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종목을 샀을 때 두세 종목 손절하는 거는 그런 비용 처리하는 거죠. 비용 처리. 내가 올라가는 두세 종목, 한성기업이나 DNC 미디어 이런 걸 찾기 위한 비용이라는 거지.
이런 종목 찾으면 그게 수익이고요. 내가 손절하는 종목, 예를 들어서 뭐 HLB, SK바이오팜 이런 것들이 내가 만약 손절을 한다면은 그거는 비용이라는 거지. 비용 처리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런 비용을 내기 싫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난다는 거지. 구조적으로. 예. 이 부분을 여러분이 고민을 많이 해보면은, 아, 빨리 안 되는 건데 빨리빨리 손절하고, 미련 가지지 말고 손절하고, 되는 것들은 계속 가져가면 됩니다. 되는 것들은. 그러다가 뭐예요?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뭐 고점에서 얼마 떨어지면 반을 팔거나, 뭐 이평선이 깨지면 팔거나, 여러 가지 원칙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원칙도 가져가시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뭐 구름대라든지 혹은 뭐 60일 이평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여러분이 보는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기술적으로. 그래서 그런 흐름을 보면서 수익은 좀 극대화시키고 손실은 무조건 제한시키라는 거죠. 손실을 여러분이 5% 제한시키면은 절대로 큰 위기가 없을 거예요. 주식 투자하면서. 근데 5% 아까워가지고 그거 비용 주기 아까워가지고 뭐요? 월세 내기 아까워서 월세 안 낼 거야? 인건비 아까워가지고 사람 안 쓸 거예요? 아니란 말이죠. 그럼 결국에 망한단 말입니다. 사람 안 쓰면 망하잖아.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업한다 생각으로, 아, 주식도 결국엔 사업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비용을 납부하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떤 원칙을 가질지는 뭐 제가 정해드리기보다는 여러분 스스로, 아, 나는 얼마에서 무조건 커트한다. 이게 퍼센트로 예를 들어서 5%, 3% 퍼센트가 있을 거고, 금액으로, 아, 나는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뭐 100만 원을 사든 1000만 원을 사든 한 마이너스 한 30만 원은 나 무조건 커트하겠다. 그럼 100만 원 산 거는 30% 마이너스, 1000만 원 산 거는 3% 마이너스, 이렇게 커트를 한다는 거죠. 금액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금액으로 커트하기를 더 권해드리거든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수익 날 수 있는 구조를 만든다면은 결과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말씀 좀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손절을 못하는 이유가 있다. 아시겠죠? 손절을 왜 못하냐? 이렇게 이론적으로는 알겠는데, 맞잖아. 이론적으로 아, 그렇게 하면 수익 나겠다 이해는 되는데 왜 손절을 못하냐? 금액이 너무 큰 겁니다. 알겠죠? 금액이 너무 커요. 여러분이 손절하기에 손이 떨리는 금액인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10만 원 샀어. 근데 10,000원, 2만 원 손절할 수 있단 말이죠. 100만 원 샀는데 10만 원, 20만 원 손절 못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죠? 근데 그런 분들이 500만 원 사버려요. 그럼 뭐야? 50만 원, 100만 원 손절을 못 한다는 거죠. 너무 손이 떨려서, 너무 금액이 커서. 그렇기 때문에 욕심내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계속 이 구조를 만든 연습을 계속 해야 돼요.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적은 금액을 가지고 손절을 계속 칼같이 하고 올라가는 계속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 그냥 누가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주식은 1,000만 원 하는 줄 알아, 사람들이. 일단 주식은 뭐 100만 원을 못 사는 줄 아는 거죠. 무조건 일단 한 2천만 원, 3천만 원으로 시작해야 되는 줄 안단 말이죠. 그게 아니라는 거죠. 정말로 큰 돈으로 하면 안 되고, 주식은 처음에 할 때 여러분이 잃어도 되는 뭐 한 2, 300만 원 수준, 그 정도 돈으로 슬슬 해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다 감이 올 거예요. 그럼 자연적으로 뭐야? 돈도 불어나겠죠. 그럼 자연적으로 300만 원, 2천만 원 되고요. 1000만 원, 2천만 원 되고 2천만 원, 3천만 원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1억 가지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는 이렇게 수익 잘 안 난다, 계속 해봤는데도 안 된다 하는 분들은 금액을 좀 줄여가지고, 지금이라도 금액을 좀 줄여가지고 천천히 한번 이런 연습을 계속 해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장중 방송에 녹화를 좀 했고요. 매일 장중 무료 방송을 통해서 이런 내용들도 말씀드리고 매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이렇게 방송이 진행되고 있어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